안녕하십니까. 안식일학교 교과방송의 김주성입니다. 제십일 과 제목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입니다. 십이월 팔일 일요일 교과 제목은 하늘 아버지입니다. 성경 요한복음은 성경 전체 이야기를 아우르는 관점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과 연관지어서 생각하면 태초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세 분의 하나님이 모든 물질의 근원이십니다. 아버지와 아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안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지구에 특별한 생명 피조물이 있었으니 그 가장 특별한 생명 피조물은 바로 사람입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로 살고 사람 간에 역시 서로 사랑의 관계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불행하게도 루시퍼는 이 세상에 죄를 몰고 들어왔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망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성을 취하시고 내려오셔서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회복시키고 인간에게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그 모든 생애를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아버지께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씀하셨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라고 하셨습니다. 만일 내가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음 성경절들을 보면서 아버지의 역할이 어떻게 묘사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을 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과 삼십 절을 봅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이십사 절을 이어서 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오 절을 봅니다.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 성경절들은 공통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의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세계에 깊이 관여하시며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십이월 구일 월요일 교과 제목은 예수님과 아버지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죄 때문에 그 관계는 급격히 망가졌습니다. 우리는 급격하게 망가진 관계를 에덴 동산 이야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죄가 들여온 균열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찾아오시고 사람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로 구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목적은 죄로 균열이 나버린 관계를 회복하고 사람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공하시는 복을 거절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받으라고 권하시고 있습니다. 깨져버린 관계 회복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 세 분 중에 한 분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결과로 인간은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자비하심을 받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나눠주시는 결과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깨진 관계를 회복시키고 마침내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제공된 은혜를 받는 자들이 회복되게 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성경절들이 어떤 놀라운 소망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요한복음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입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시대의 소망 오백삼십 쪽의 글을 봅니다. 그리스도에게는 최초부터 있고 빌려오지 않고 다른 곳에서 파생되지 않은 생명이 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내려놓으시고 자기를 비우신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예수는 사람들 안에서 자신을 사람이라 칭하시고 하나님의 선물이자 그 안에 가지고 계신 생명을 사람들에게 주셨습니다. 시대의 소망 오백삼십 쪽의 글을 또 봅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은 믿는 자에게 영생에 대한 보증이다. 성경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오 절에 보듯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고 아버지를 세상이 알게 하셨습니다. 교회 증언 이 권 이백 쪽의 글을 봅니다. 인간의 구원이라는 영광스러운 계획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 거룩한 계획에 타락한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놀랍게 나타나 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을 선물로 내어주신 행위 속에 나타난 사랑은 거룩한 천사들도 감탄한 것이었다. 이 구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분의 본체의 형상이시다. 그분은 거룩한 위엄을 지녔고 완전하고 빼어난 분이시다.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하시다. 십이월 십일 화요일 교과 제목은 아들을 아는 것이 아버지를 아는 것이라 입니다. 요한복음 전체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모든 활동이 어떻게 아버지 하나님을 나타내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소개하시고 세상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이 설명하는 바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여기서 나타내다 라고 번역한 헬라어 단어의 뜻은 설명하다, 해석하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복해서 이 일을 하십니다. 요한복음에 아버지란 단어가 백삼십육 번이나 나오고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에 열여덟 번 나옵니다. 요한의 기록에서 아버지란 단어는 신약성경 전체에서 나타나는 빈도수의 삼분의 일이 넘습니다. 예수님의 고별 설교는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나타내시는 최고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아버지를 나타내고 계셨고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신 목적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추구하신 모든 일이 아버지의 뜻이었고 그분 스스로만의 뜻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 말씀이 놀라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인성을 쓰시고 오셔서 얼마나 아버지께 굴복하셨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아버지의 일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 일은 인간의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증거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당신을 보내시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사람들이 아버지께 나올 수 있도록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을 사람들이 발견하기 바라셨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사람들에게 부활로 새 생명을 얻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성경절들이 예수님과 아버지의 관계를 어떻게 보여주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팔 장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십사 장 십 절과 이십삼 절을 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십 절을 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과 아버지의 관계는 놀라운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모든 것은 아버지의 가르침이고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은 예수님이 아버지께 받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곧 아버지를 믿는 믿음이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역 모두가 아버지의 말씀이자 아버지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아버지는 사랑의 연합이고 인간의 구원을 위해 사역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 사이의 친밀성을 증거하는 얼마나 놀랍고 능력 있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교과 제목은 성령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성령 하나님은 아버지와 아들만큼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역할은 예수님의 사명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십삼 절을 보면 회심에 관하여 성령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하신지 알 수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첫 장을 보면 성령 하나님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말씀을 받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했는데 그 사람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했습니다. 이 일은 오직 성령의 사역의 결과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성경절들에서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로 팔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어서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로 십일 절을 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이어서 시대의 소망 육백칠십일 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의 사역을 설명하면서 당신의 마음에 영감을 주는 기쁨과 희망을 그들에게도 불어넣기를 원하셨다. 그분은 당신의 교회를 위하여 준비하신 많은 도움을 인하여 기뻐하셨다. 성령은 예수께서 당신의 백성을 높이기 위하여 아버지께 간청할 수 있는 모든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이었다. 성령은 새롭게 창조하시는 주선자로서 주어졌으며 이분이 없이는 그리스도의 희생이 아무 소용도 없을 것이다. 악의 세력은 여러 세기 동안 점점 더 강해져 왔고 이 사탄의 속박에 사람들이 굴복하는 현실은 끔찍했다. 죄는 신성의 삼위의 강력한 작용을 통하여만 물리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데 그분은 제한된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충만한 능력을 가지고 오실 것이었다. 하나님의 진리이심을 보증하는 성령님을 영접하는 것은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성령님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의와 심판을 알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무엇이 의인지 알기 위해서, 무엇이 진리이고 선인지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이성과 생애의 경험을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고 성령의 능력에 따라서 회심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교과 제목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의 대제사장 기도라 불리기도 합니다. 이 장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인간이 회복되어서 하나님과의 원래 관계를 완전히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주신 표징들을 신실하게 수행하셨습니다. 말씀과 행동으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곧 이 땅을 떠나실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백성들에게 전하기 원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깨닫기 바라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가지셨던 그 친밀한 관계를 백성들도 누리기를 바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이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그 내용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한복음 십칠 장을 단지 사랑과 연합의 문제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사랑과 연합의 문제 맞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칠 장을 좀 더 읽어보면 사랑과 진리 사이의 필수적인 관계를 더 잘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 팔 절 그리고 십칠 절을 보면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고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으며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안다고 하시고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로 팔 절을 읽어봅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사랑과 연합은 아버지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때 이루어집니다. 거룩하게 되는 일이 같은 일입니다. 진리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거룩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아버지를 나타내시러 오셨습니다. 이 계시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이 사명을 얼마나 신실하게 수행하셨는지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행동을 온전히 바르게 나타내셨습니다. 만약에 진리가 중요하지 않다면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극심한 고난의 삶을 사셨고 끝내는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시고 때로는 제자들로부터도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예수님을 배신했고 또 다른 제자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고난을 당하셨고 당신이 구원하시러 온 사람들의 손에 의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고난당하신 모든 이유는 아버지께서 주신 진리를 사람들이 순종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